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서 사람들은 뭐 0.9%, 1%의 차익을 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물론 고수 영상을 보기 누군가는 봤겠지. 봤는데 단타를 0%, 1%를 먹는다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라니까. 그게 아닌 거야. 이걸 설명드리려는 거야. 그게 아니고 매도를 갖다가 이렇게 때리지 않으면 폭락이 오기 때문에 이쪽 폭락 오잖아요. 보세요. 여기 매매는 제가 한 매매는 단타 매매는 여기 검색기 포착된 걸로 매매를 한 거예요. 사실 이 검색기는 유튜브에 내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뜬 걸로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뜬 걸로 매매법을 가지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쪽에 검색기를 가지고 매매를 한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네, 반갑습니다. 다롬컴입니다. 오늘 단타 매매 실전, 거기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하나 있어. 좀 이 영상을 잘 들으시고 단타 급등주 매매하시는 분들께서 생각을 좀 해보실 게 있어요. 자, 그 전에 10월 15일부터 쇼츠가 1분에서 3분으로 3분까지 연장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더 늘어난 거야. 제가 틱톡도 제가 아이디가 있어요. 근데 틱톡을 한 번도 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 왜냐면 1분밖에 안 돼가지고 얘도. 나를 팔로우한 사람이 257명이야. 영상 한 개도 없어. 근데 영상을 안 넣는 이유가 유튜브에서 틱톡 쇼츠를 틱톡처럼 3분까지도 연장해 줄 수 있다는 거를 기대를 하고 있었지. 그래서 그게 이제 10월 15일부터 돼요. 그러니까 1분 갖고는 짧은 영상을 어떤 주식 강의라든가 그런 걸 중요한 내용을 넣다 보면 시간이 넘어가 버려요. 근데 어제 3분짜리를 테스트해서 해보니까 3분이면 좀 어지간히는 좀 전달이 되거든요. 이게 짧은 시간 내에 강의라든가 이런 것도 들을 수 있겠지. 뭐 짧은 내용을 갖다가 뭐 구구절절 할 필요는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제 쇼츠 영상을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 기다린 거예요. 제가 영상 안 올리고 쇼츠도 안 올리고 계속 기다린 거지. 시범적으로 하나 올려봤어. 예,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올려놓은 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저 채널이 3개예요. 공부만 하는 채널. 이걸 일부러 만든 거야. 막 매매하고 섞이니까 공부만 하는 사람들이 영상 찾기가 어려워서 공부하는 채널. 그 다음에 유료 방송 채널. 그 다음에 단타, 소액 단타. 이 소액 단타 싸요. 네, 이쪽 활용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설명이고, 오늘 단타 매매 얘기를 할 거야. 이거를 잘 새겨 들으세요. 여기 매매는, 제가 한 매매는, 단타 매매는 여기 검색기 포착된 걸로 매매를 한 거예요. 사실 이 검색기는 유튜브에 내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뜬 걸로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매매법을 가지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뜬 걸로 매매법을 가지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쪽에 검색기를 가지고 매매를 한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예. 참고하시고, 자, 다시 화면을 되돌릴게요. 아까 그 화면으로.
우선 계좌를 제가 열어보아서 실제로 매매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차트를 한번 열고, 이게 뭐 저는 강의 준비를 안 합니다. 이렇게 즉각적으로 즉각 강의를 해요. 하도 오프라인에서도 마이크 하나만 갖고 강의한 적이 많아가지고 질문 나오려면 바로 답줘요. 그래서 우선 여기 하나 매도가 됐는데, 잠깐만요. 얘도 차익된 것만 할게요. 그죠? 예. 그죠? 요거 수익률 5% 먹었어요. 5%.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거 11일 거고, 10일 거. 여러분들이 매매, 잘 들으세요. 매매를 하실 때, 자, 차트를 제가 뒤로 빼고 얘를 아주 줄일게요. 이걸 제가 틱톡에도 넣을 수도 있어서 얘도 더 줄일게요. 작게. 매매를 하실 때 다른 거 필요 없고 이렇게 놓을게요. 보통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이 1%, 0% 이렇게 차익이 돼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냐면 쟤를 1% 먹고 단타를 쳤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그게 아닌 거야. 근데 이거 오늘 이거 설명하려는 거예요. 이런 거 영상 보면 뭐 1%, 0.5%, 1%, 뭐 0.3% 뭐 이렇게 해서 팔고 나왔잖아. 이거 차익을 보려고 한 게 아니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계좌를 방어하는 거예요. 매매법을 갖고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가가 내가 주식을 샀는데 수익 상태라도 얘가 손실로 갈 수도 있잖아. 사고 나서, 매수하고 나서. 그치? 그러니까 이 매매, 그러니까 단타 급등주뿐만 아니라 매매는 한 칸, 1호가 진짜 0.1%도 아껴야 돼요. 이걸 되게 쉽게들 생각하는 것 같아. 그지? 매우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 얘는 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차트 옆으로 놓을게요. 그냥 옆으로 놓고 얘를 그냥 이렇게 해서 강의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말고 다른 거 봅시다. 요거 좀 크기를 원래대로 할게요. 안 보이니까. <clears throat> 11일, 10월 9일 한글날. 예, 10월 9일은 한글날이에요. 안 여는 게 아니라 10월 8일. 그죠? 대봉 LS 14% 먹었어요. 예, 14% 먹었는데 이거 14% 먹은 거예요. 이거 띄워가지고. 예, 이게 9일이니까 뒤로 더 가야겠죠? 그죠? 14% 먹은 거예요, 이거. 예, 지금 1분봉입니다. 예. 근데 뭐냐면 이날 쫓아가서 먹은 게 아니에요. 이제 이걸 알아셔야 돼요. 왜 1%에 팔고 그럴까? 이가 7일. 그죠? 그 전날 여기 보면 빠져나왔죠. 그죠?
빠져서 다시 팔았어요. 분명히. 그죠? 손실이 0.42%, 13만원 손해봤어. 그지? 여보면 7%짜리도 있지만 0.3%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것이 지금 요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얘를 한번 열어볼까요? 그죠? 얘가 지금 매도 금액이 6,092원이에요. 그죠? 6,090원. 6,090원 한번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6,090원이죠? 6,090원. 이거 잘 들으셔야 돼, 진짜로. 그죠? 6,090원 저 위에서 매도 진 거예요. 분명히 6,092원이에요. 6,090원. 그죠? 저 위에서 매도된 거죠. 그죠? 자, 3번봉으로 볼게요. 그죠? 여기서 빠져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매수했다가 빠져나온 거라고요. 그죠? 요거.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야. 그죠? 이게 0.9%를 수익을 본 게 아니라니까요. 팔고서 밑에 다시 산 거예요. 아직 안 매수 안 한 거지. 빠져나온 거라 이거지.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예, 좀 더 부연성 좀 있다고. 요거 4일날. 4일날은 매매가 많았네요. 그죠? 엄청 많았어요. 그 이유가 있겠지. 업종 차트, 코스피 차트입니다. 일봉. 10월 4일 요 날이에요. 요 날. 코스피가 코스피 차트예요. 코스피 선물. 코스피 001. 예, 코스피 차트 001. 예. 선물 대폭락하고 나서, 코스피 대폭락하고 나서 지지받고 양봉 나온 날, 요 날이에요.
단타 급등주 매매를 할 때는 코스피 시황이 분봉상 상승을 하는 시기에만 공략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요 날, 요 날. 검색기 많이 뜨더라고. 그지? 요 날 매수, 요 날 날짜야, 4일이. 매매를 좀 많이 했어요. 보면 여기도 같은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건 500주밖에 안 됩니다, 이거. 500주밖에. 20만원에도. 보면, 이렇게 1% 손실, 뭐, 이렇게 0.9% 이렇게 팔았잖아요. 이거를 단타로 차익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얘기인데, 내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것도 지금 1% 그냥 빠져버렸죠? 이런 거. 우리바이오, 이거 맞잖아요. 우리바이오. 그냥 팔고 빠졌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야? 우리바이오 매도 금액이 4,780원. 4,786. 똑같이 넣을게요. 4,786. 4,786. 자, 넣었어요. 이게 4일이죠. 그죠? 이날이에요. 팔고 빠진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마우스 바꿀게요. 여기서 매도를 때리고서 이거 팔린 가격 써놨잖아요. 선 넣었잖아요. 팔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폭락했죠. 그러니까 폭락할 걸 알고 채치고 빠진 거지. 이렇게 신용 좀 사고 이렇게 산 거를 빠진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서 사람들은 뭐 0.9%, 1%의 차익을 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물론 고수 영상을 보기 누군가는 봤겠지. 봤는데 단타를 0%, 1%를 먹는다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라니까. 그게 아닌 거야. 이걸 설명드리려는 거야.
그게 아니고 매도를 갖다가 이렇게 때리지 않으면 폭락이 오기 때문에 이쪽 폭락 오잖아요. 그러니까 파는 거지. 버리는 거지, 주식을. 근데 급등 나갈 거는 가져가는 거지. 그지? 이해돼요? 여기 보면 그죠? 이런 거 보고 사람들은 0.9% 이런 거 차이 단타를 쳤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라니까. 그걸 착각들 해가지고 개미들이 단타를 수없이 패달라고 그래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앞에서 분명히 들어갔다가 빠졌거든요. 예. 빠졌어요. 그죠? 그죠? 샀다가 그냥 바로 빠져버린 거예요. 매도 금액이 이게 그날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매수 금액이 달라요. 이게 매수 금액하고 위에서 팔고 또 다시 산 거라 이 매수 금액이 다른데, 이게 매도 치고서 다시 산 거거든. 960, 910, 19,617. 그대로 쓸게요. 평균 19,617. 두 번 사고 팔았기 때문에 평균 매수가가 다릅니다. 19,600원이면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0원. 600, 예, 여기. 그죠? 617이죠? 19,617. 네. 이게 잘 확대시켜 볼게요. 이 여러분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큰, 이렇게 놓고. 네. 1분봉. 별거 아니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놓을게요. 그죠? 팔고서 다시 들어간 거야, 이게. 빠져나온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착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팔고 빠진 거를. 그러니까 단타 같은 걸 칠 때, 이런 거를 매매를 할 때 보면, 그죠? 이해되죠? 예. 수익에서 뭐 1% 수익 냈네, 그런 거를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예, 이것도 당일 매매 들어간 거예요. 이게 당일 급등주. 1224원에 사서 1323원. 근데 비중을 많이 못 넣었어요. 이건 좀 아쉽더라고. 이게 상한가 간 거예요. 이거 상한가 가고 또 왔어. 이거 1억 넣었으면 5천만 원 벌었어. 그러니까 그걸 도전하는 거야. 그거를. 이걸 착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뭐 1% 차익했네, 그게 아니라니까. 무슨 매매법에서는 이탈을 안 하면 뒤에 폭락이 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걸 모르고서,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하는 거 보고서 흉내는 내는데 그게 왜 그렇게 매매를 했는지 모르는 거야. 이거 왜 0%에서 빠져나오고 매수가에서 그냥 빠져나와 버렸잖아요. 그죠? 그게 왜 나왔는지를 모르는 거야. 이탈의 개념을 가지면 돼요. 이거 3% 1% 먹으려고 이걸 들어갔겠나요? 아니라니까요. 예, 아니라니까. 이것도, 그죠? 4,786원이네, 평균 매도가.
4786 크게 키워서 볼게요. 그냥 평균 매도가를 적었고 얘를 원래대로 놓고 날짜가 10월 24일입니다. 그죠? 10월 24일 이날이에요. 10월 4일 참. 24일이라는 4일. 이날 파는 거예요, 여기서. 그지? 갖고 있다가 여기서 파는 거예요. 그냥 차익 해버린 거예요. 그냥 차익이라는 이탈이라는 개념을 가져야 돼. 3% 수익 먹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타라고 해서 1%, 2%를 먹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분명히 들어갈 때는 10%, 15% 이상을 노리긴 노리는데, 만약에 얘가 여차해가지고 하락 추세로 보이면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주식 공부에도 있거든요. 주식 공부 채널에도 있다고. 올려져 있어요. 그지? 조정으로 들어가는 순간이 어느 순간인지 강의가 돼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봤다 하더라도 못하지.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죠? 이걸 차익의 개념으로 3%, 4%, 이 3%를 먹은, 더 갈, 이게 보시면, 자, 차트 일봉. 10월, 이 차트 말고 다른 차트 열게요. 10월 4일이면 여기에요. 이게 7일, 6, 5, 6, 4, 9월 30일, 이제 공일이 껴서 그럴 거야, 아마. 예, 요게 10월 4일이야, 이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차트 기법에 봤을 때는 급등주의 어떤 성질을 좀, 기법에 나오는 그런 형태를 좀 가지고 있죠. 그죠? 결국 여기서 매도를 못 때렸으면, 이탈을 안 했으면, 그지? 이탈을 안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실로 가는 거죠. 그죠? 예, 사원봉이 계속 내려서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적으로 뒤로 하락할 거를 알고서 매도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혹시 착각할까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니까 이걸 착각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차트 기법을 갖고 있는데 이제 보조지표 같은 거 여기 끼어 있는 거 보면 눈에 확 들어오는데 맨 차트 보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아, 뭔가 급등 나갈 것 같았는데, 그지? 여기서 필시 누구라도 급등주가 나올 거라 예상을 할 수 있겠지만 들어가 보는 거죠. 근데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야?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부분을. 그지? 계속 지고 차트 모양 보고, 아, 거래량 터진다, 오를 거야 말 거야. 그지? 자, AI 요새 나오죠. AI 주식한데. 그럼 AI한테 물어봐요. 삼성전자가 10월 말일날 주가는 얼마 되냐고 물어봐. 걔가 알 수 있다 생각하는 거야? 안 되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AI는. 뭐, 그거 자동으로 매매하는 건 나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뭐. 그죠? 그러니까 AI한테 물어보시라고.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올라갑니까? 삼성전자 올라가요? 내가 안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AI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주식을 편하게 한다는 얘기야. 내가 하는 지금부터. 이게 삼성전자 안 가져오죠. 계속 쳐받고 앉았어요. <laughs> 그죠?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얘 때문에 지금 박살나고 있어. 아까 시황 보셨죠, 영상. 시황이 왜 못 가는지. 이런 장에서 주식을 단타급등주를 노립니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요까지만 할게요. 자, 오늘 핵심은 뭐예요? 1, 2% 단타를 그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매매법을 구사하기 위해서 계좌를 보호하거나 구사하기 위해서 뭐예요? 방어를 하다 보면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도 날 수 있어. 플러스, 그러니까 가급적이 플러스에서 매도해서 이탈을 해버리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죠? 이해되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그죠? 음봉음봉 나온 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이 나오는 거지. 그죠? 무슨 일인지 알겠죠? 예. 이탈을 했다 다시 들어가서 그 아침에 갭상승에 치고 나가더라고. 그냥 팔아야지, 당연히. 이거 얼마 파는 게요? 22,250원에 팔았네. 분봉. 얘도 한번 볼까? 22,250원. 놓고 한번 확대해 볼게요. 차트를 원상복귀하는 거죠. 확대가 아니라. 자, 한번 봅시다. 차익을 했으면 이유가 있는 거고, 그죠? 22,250원이 매도 자리가 있겠지. 없어졌어, 왜? 22,000? 그죠? 뭔가, 지금 여기서 이날 팔았단 말이에요?
매도 이탈할 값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미리 찾아낸 후 그 값을 가지고 매매 기술을 구사합니다.
그죠? 이날 이 가격에 팔, 뒤에서 딱 막혔네, 희한하게. 그죠? 못 넘어가죠, 위로. 그죠? 잘 파는 거예요.
30초 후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 매매가 우연이 아닌 것을 아시게 됩니다.
여기서 물론 팔 수도 있겠지만 급등이 나갈 수도 있는데 누가 팔어? 나갈 수도 있잖아. 근데 뭔가는 여기서는 아, 이건 하락 추세로 바뀌는 거야 라고 판단 들었을 때는 차익을 한 거지. 이게 바로 급등주 매매 체결 기술이에요. 예, 여기서는 왜 못 파는 거예요? 단타만 치지만 급등주가 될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못 팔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치는 순간에 뭐냐면, 아, 이거는 위로 못 나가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는 차익을 해서 빠져나오는 거죠. 즉 들어간다 빠져나온다 이게 개념이야. 보통 1% 2%에 나온 수익을 잘못 착각해가지고 단타로 1% 쳤다 2% 쳤다는 단순한 생각이에요. 매우 하수적 생각이지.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화이팅.
영상을 편집된 후 금일 정확한 저점에서 매수에 성공되었습니다. 매수 장면을 추가했습니다. 주식 리딩을 아십니까? 흔히들 리딩방, 리딩방 말하지만 정보방과 리딩방은 다른 의미입니다. 리딩, 즉 리딩은 읽어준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매매할 값을 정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정보방을 리딩방으로 함부로 말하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정보방과 리딩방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 2520, 그러니까 2500 이상에서 매도 치세요. 흥하는. 예.
흥아는 지금 미국 그 해운 업계가 지금 파산이야, 파산. 아니, 파산이래. 파업. 그래서 그걸 올라가는 거예요. 2500 이상에서 20인데 매도 차익하세요. 일단 매도하세요. 예, 매도 치자. 매도, 뭐, 520원이야. 예. 자, 매도 때려요, 여기서. 예, 매도 치라고. 매도 쳐요, 매도 쳐. 흥아해운은 저기 요 20, 예, 종가로 들어가요, 이거. 매도 치신 분들. 20원, 20원 또는 25 들어가요, 지금. 예, 1분 남았는데 그냥 종가 들어가요. 20, 25. 이게 포착이 되고 위로 더 가는 것도 있고 밑으로 빠지는 거 있다고. 급등주는 밑에 싸게 안 준다니까. 원리가. 이 추세가 바뀐 거잖아요. 추세 바뀐 거 어디서 알아요? 예? 이 강의. 이렇게 추세 살았죠. 그죠? 깨진 건 여기서 깨진 거예요. 여기서. 이거는 밀쳐놓고 물타게 만들고 떨어뜨린 거거든요. 전형적인 세력, 그죠? 예, 그죠? 이거 지우고, 예, 해서 떨어뜨려서 여기서 물타게 만들고, 그죠? 이후에를 안 줬잖아요. 안 준 거는 마우스 바꾸고, 여기 물린 사람들 본전 찾아주냐고. 안 찾아주겠죠. 그죠? 쪼로록 가서 또 밀쳤어. 그지? 그지? 여기까지 밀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깐족까지 여기까지 가서 또 떨어지고 계속 이 짓을 할 거란 얘기지. 이해되죠? 주식은 세력을 봐야 되는 거야.
전업 투자를 시작하시려면 가족 한 명당 최소 8천만 원 이상 전업 투자금이 있어야 합니다. 몇 천만 원으로 3억 원 이상 투자금을 불리려면 부득이 신용거래를 하여 투자금을 불리는 시기를 앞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빙법을 통해서 3억 원 이상으로 시작되는 전업투자 시작을 완성하였습니다. 신용거래는 자기원금의 3배에서 4배까지 운영하는 방법과 기술도 있답니다. 컴퓨터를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장 마친 후 일일이 개인 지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다롱컴스톡 대표님은 투자자들께 많은 배려와 가르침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참여해보세요. 다롱컴스톡 대표님의 방송은 특별합니다. 즉, 외부 일반 방송과는 매우 많이 다릅니다. 국제지수를 가져와 시장을 보는 방법, 자금 관리 기술, 신용거래 기술, 돈 없이 반대매매 해결 기술, 단타매매 기술, 급등주 매매 기술, 이외 수십 가지 지식과 기술을 실전장에서 가르치고 실전장에서 검증까지 합니다. 모든 가르침에 돈을 받지 않습니다.
투자금을 불리고 배워서 전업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직장인들께서는 도우미가 배치되어 있어 방송을 못 보는 환경일 경우 도우미가 알림도 줍니다. 그 외 필요한 것도 도우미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며 원격 지원까지 동원하여 투자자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답니다. 혼자 투자하다 보면 매우 위험합니다. 다롱 컴스톡과 함께 하십시오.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주식 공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I would like to talk about studying stocks.
무료 인터넷 지식은 주식 투자 기술을 완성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3. Internet knowledge has limitations in completing stock investment skills.
퍼즐은 테두리 속에 갇혀있고 밖의 것은 없습니다.
Puzzles are stuck in a frame, nothing is available outside.
거의 모든 투자자는 차트 안에서만 답을 찾으려 할 뿐입니다.
Almost all investors are just trying to find answers within the chart. There are formulas and principles within the set framework, but many people give up if it's a little complicated.
정해진 틀 안에는 공식과 원칙이 있지만 조금 복잡하면 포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That's why we need a way to reduce the time.
중요한 것은 비법입니다.
What's important is a secret. What's important is to summarize and transport.
비법을 요약하고 운반하는 것입니다. 분석 기술 외 이 네 가지 요소를 배울 수 있습니다.
In addition to analytical skills, you can learn these four elements.
주식 고수급 내용입니다.
They're high quality. They're not even in books or on the internet.
인터넷과 책에도 없습니다. 이 기술들은 다롱컴스탁 CEO가 100% 직접 개발했습니다.
These technologies were developed 100% by Darren Comstock CEO himself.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고품질 기술은 책이나 인터넷에 전혀 있지 않습니다.
These high-quality technologies are not listed in the book or on the internet. These are numerous technologies, all of which need to be learned in real time to be easily understood.
이러한 기술은 그 개수가 매우 많고 이 모든 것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 실시간으로 학습해야 합니다. 문제는 지식과 기술을 어떻게 전달하느냐입니다.
The problem is how to transport knowledge and skills. The most comfortable thing is the web.
가장 편안한 것은 웹입니다.
The internet is convenient, but it is expensive to manage and use servers and web equipment.
인터넷은 편리하지만 서버와 웹 장비를 관리하고 사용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돈을 받습니다.
That's why I get paid. You can take your investment skills and secrets comfortably, so there's no reason to refuse to use them for a fee.
투자 기술과 비밀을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으므로 유료로 사용하는 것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listening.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